영상 보기에 앞서서 이벤트 관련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셔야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사은품뿐만이 아닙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상승 관점 보이는 종목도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이캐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캐시 현재 기준으로 어, 조정 중입니다. 조정 중인데 아, 음봉 나왔다라고 해서 도망가자라고 하는 분도 있으실 거고, 반대로 어, 사자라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좀 정확하게 알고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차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기준은 어, 음봉이 나온 건 맞지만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이킨아시라고 해서 실제로 시가, 저가, 고가, 아, 모든 가격들을 이제 평균값에서, 평균값에서 봉을 나타내는 건데, 결국에는 추세를 보는 방법이고 지표고, 현재 기준으로는 음봉이 아니라 평균값으로 봤을 때는 어, 양봉이 맞다. 그리고 하이킨아시 같은 경우에는 주로 몸통 캔들 위주로 많이 봅니다. 그리고 이때는 명확하게 음봉, 하락 추세로 나왔고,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지금은 아직 상승 추세가 맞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봉뿐만이 아닙니다. 주봉 역시도 월봉 역시도 현재 기준으로는 상승장이 맞다. 이렇게 저는 분석이 좀 됩니다. 자, 하락장 이후에 지금부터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다시 우리가 보는 캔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캔들 역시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자, 데드 크로스 이후에 추가 하락, 그리고 요번 자리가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좀 되고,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하죠. 상승의 시작점인 자, 상승의 시작점이 몸통 캔들이죠. 이 몸통 캔들 하, 하단 시가 가격만 지켜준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캐시 눌린다 하더라도 우상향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사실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지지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흐름이 바뀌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 월봉만 봐서는 어, 사실상 어 이거 계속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으신데, 자, 주봉과 일봉을 보면 조금 더 명확해집니다. 자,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동 하나 나왔다. 이번 주 음봉 나온다 하더라도 다음 주에 다시 이런 식으로 양봉 캔들 나올 수 있다. 만약에 상승점 나온다라고 하면 해당 저항대가 이 자리가 되겠네요. 자, 해당 저항대는 자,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단기 반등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번 주 음봉 나온다 하더라도 다음 주 그 다음 주가 기대되는 코인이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일봉으로 한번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도 어, 현재 기준으로는 음봉이 맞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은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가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음봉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아마 이 자리쯤에서 한 번 더 뭐 도시 캔들 나오거나 아니면 작은 음봉 하나 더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런 뭐 십자형 도지 하나 나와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가는 봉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해당 자리가 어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머리는 하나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후에 결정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캐시는 분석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장기 이평선 지지도 있고 현재 골든크로스 구간도 다 나와줬고, 아, 이캐시 지금 조정은 단순하게 개인 투자자들 떨궈내는 작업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캐시 결과적으로 우상향이 가능할 것이다. 지금의 조정은 단기 조정에 불과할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 이번 영상 준비한 부분 여기까지고요. 아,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도 아, 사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습니다. 아, 있으셨고, 아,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캐시 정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해도, 아니면 좀 다른 급등 코인들, 급등코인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데 어떤 종목을 어떤 타점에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 노하우, 제가 보는 타점 그냥 무료로 제 관점 공유해드리고 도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아, 이캐시 아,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